안녕하세요. 파워볼 전문 유튜버 장교수입니다. 파워볼 그 고귀한 탐험으로의 시작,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은 파워볼 언오버와 홀짝 배팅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파워볼 언더오버와 홀짝 중에 어느 것에 더 많이 배팅하시나요? 일단 파워볼 언오버와 홀짝 중에서 언오버를 보셨을 때 언오버의 경우 겉으로는 홀짝이랑 차이가 없는 두 개의 배팅이지만 언오버 배팅을 자세히 보시면 영에서 칠십이, 언더, 칠십삼에서 백삼십, 오버 두 개로 나눠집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또 분석을 해야 하는 경우가 생겨버립니다. 배팅을 할 때만 두 개로 나눠지고 막상 분석에 들어가면 전체 볼의 숫자를 확률적 통계적으로 계산해야 하므로 분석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수년간의 분석과 노하우, 수학적 통계를 기반으로 모든 상황에서의 결과값을 예측합니다. 아직도 감으로만 배팅을 하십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보다 확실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정보 공유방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주세요. 파워볼 게임을 오랫동안 이용하시는 분들은 확률 계산보단 순간적인 감각으로 파워볼 언오버와 홀짝 중에서 언오버보다는 홀짝에 배팅하시는 게 훨씬 분석하기 쉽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파워볼 배팅 시 파워볼 홀짝, 일반볼 홀짝에 주로 배팅하는 것이죠. 하지만 파워볼 배팅에서 대중소 시스템 배팅의 경우는 이야기가 좀 다르지만 생각 없이 배팅을 한다는 가정하에 홀짝 게임이 훨씬 더 적중 가능성이 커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배팅을 하는 게임은 어떻게 분석을 하는 것일까? 저 장교수가 가장 간단하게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홀짝 배팅은 양방향 중에 한 방향에 배팅하는 게임입니다. 그 말은 오십 대 오십 확률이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승률이 제일 높은 구간은 바로 줄 구간입니다. 한번 줄을 타기 시작해서 다섯 줄 혹은 열 줄까지 타게 되었다고 가정하면 줄만 탔던 사람의 경우에도 역시 같은 오십 대 오십의 배팅을 하였지만 줄로 인해서 승률은 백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줄 구간을 어떻게 잡는 것일까요? 줄 구간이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림을 잘 살펴보시다가 세 줄 이상 뜨게 된다면 바로 소액으로 배팅을 하시는 겁니다. 처음부터 장줄이 될 것을 예측하고 배팅한다는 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퐁당, 두 박스 구간을 제외하고 그냥 탈 수 있는 구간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세 줄을 보고 소액 배팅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을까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무 그림도 안 보고 줄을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 사람은 절대 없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유일하게 줄로 가는 구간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줄이 쌓여야지 장줄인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소액을 베팅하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그 줄이 장줄일지 아니면 세 개만 타고 꺾일지 혹은 네 개, 다섯 개만 타고 꺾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 베팅은 소액으로 베팅을 하시고 적중시 소액의 두 배, 그리고 일곱 줄 이상이 된다면 바로 마틴 베팅을 노리시라는 것이죠. 저 장 교수가 분석한 결과 일곱 줄 이상의 줄은 보통 열 줄까지 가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곱 줄 이상이 된다면 마틴 베팅을 하셔서 수익을 내는 것도 아주 괜찮은 방법이죠. 혹시라도 일곱 줄에서 마틴 베팅을 하셨는데 꺾여서 실패하신 분들은 그 다음 베팅에 바로 퐁당 베팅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장줄 구간에서 끊기면 보통 어떻게 나오는지 알고 계십니까? 그림을 다시 리셋하는 것처럼 퐁당을 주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퐁당 구간이란 예를 들어 짝 여섯 개, 홀 한 개가 뜬 상황에서 그 다음 짝을 주는 것이죠. 이렇게 구간이 어려워지고 베팅하기 애매해지는 순간들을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신경 쓰지 마시고 장줄이 꺾였을 때는 바로 퐁당으로 대처하시는 겁니다. 홀짝 베팅을 제대로 하시려면 그림과 구간을 보실 줄 아셔야 합니다. 그림과 구간만 제대로 파악해도 게임의 기본적인 구간에서는 높은 승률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본인의 멘탈 관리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점 꼭 새겨두시고 영상을 통해서 장줄에 대해 분석을 해보시고 또 장줄이 꺾였을 때를 대비해서 퐁당 구간을 파악해보시는 것도 승률을 높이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장 교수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적중률이 상승하고 더 수익 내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 항상 변화무쌍한 파워볼 게임에서 가장 확실한 것은 언제 어느 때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이것 말고도 확률이 높은 구간들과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더 존재합니다. 이 짧은 영상으로 전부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 장 교수는 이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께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정보 공유를 해드리며 그 어떤 유튜버보다 안정적인 수익성을 보장해드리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장교수 정보 공유방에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를 제공받으시고 성공의 지름길로 도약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